해일 뉴스 지옥 현장 연결합니다. 김 기자 들립니까?
네, 여긴 지옥 LIVE 김 기자입니다. 오늘은 펄펄 끓는 불호수, 지옥의 가장 뜨거운 구역에서 물고기 사람이 유황 물속을 헤엄치며 고통을 참고 있다고 합니다. 지금 바로 가까이 가서 인터뷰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 인터뷰 가능하십니까?
으악, 으악. 제발 저 좀 꺼내주세요. 너무 뜨거워요. 살려주세요. 흐흐흐.
죄송합니다. 저도 꺼내드리고 싶지만 허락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왜 이 불호수 속에 들어가게 되신 겁니까?
보세요. 전 물고기잖아요. 전 인간의 조상이 물고기라고 믿었습니다. 아메바가 진화해 물고기가 되고 육지로 올라와 원숭이 되고 인간이 됐다고요. 참 과학적이고 진보적이라고 자부했죠.
그 믿음이 지옥과 무슨 관련이 있다는 겁니까?
제가 살아있을 때 예수 믿으라는 사람들을 보면 짜증났어요. 죽으면 끝이라고 하며 그들을 조롱했습니다. 예수쟁이들은 미신 믿는 바보들이라고요. 근데 그 바보들 말이 전부 사실이었습니다. 죽음 이후 심판이 있었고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란 걸 이 지옥에 와서야 알게 됐습니다.
그럼 결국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이곳에 오셨다는 건가요?
내 진화론, 유물론, 물질주의, 그걸 신앙처럼 붙잡았기에 제 죄를 해결하지 못했고 결국 이곳까지 떨어진 겁니다.
잠시만요. 지금 막 허락이 떨어졌습니다. 당신을 잠시 꺼내드릴 수 있다고 하네요.
정말요? 감사합니다. 하아. 뭐예요 이건? 숯불이 저를 뜨겁게 굽고 있어요. 아 뜨거, 아 뜨거. 사람을 이렇게 구우면 됩니까? 아, 제가 물고기라서 그런가요? 그럼 생선구이 먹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.
물고기가 사람의 조상이라는 건 사실이 아닙니다. 예수님도 생선을 숯불에 구워 제자들에게 주셨죠.
그런데 정말 겨우 예수님 안 믿었다고 지옥에 떨어져 숯불 위에 있어야 한단 말입니까? 다리 다 익어서 빨개졌네.
네, 맞습니다. 예수님을 믿었다면 이 고통의 장소에 오지 않았을 겁니다. 그 쉬운 걸 당신이 거부한 겁니다.
으악, 아니야. 나 돌아가고 싶어. 진화론 누가 만든 거야? 그 자들 어딨어?
그들도 이 지옥 어딘가에 있습니다. 진화론자들은 이곳에서 아메바나 오스트랄로피테쿠스로 진화 중일지도 모르죠. 지옥에서 김 기자였습니다. 물고기 인간과의 인터뷰 여기서 마칩니다.